송지효, 제주서 새 인생 도전. 해녀 된다. 딥 다이브 코리아. 배우 송지효가 딥 다이브 코리아, 송지효의 해녀 모험을 통해 해녀에 도전한다. 다큐멘터리 딥 다이브 코리아, 송지효의 해녀 모험은 비비씨 스튜디오와 제이티비씨의 첫 오리지널 공동제작 프로젝트로 송지효가 해녀가 되기 위해 인생 최대의 도전에 나서는 모습을 그린다. 송지효는 딥 다이브 코리아, 송지효의 해녀 모험에서 해녀가 되기 위해 필요한 고강도 훈련에 도전, 전설적인 해녀들과 함께 프리다이빙을 비롯해 실제 물질부터 다양한 일상을 함께하며 그들의 세계로 들어간다. 수영선수였던 어머니와 해녀였던 이모 덕분에 해양 활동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던 송지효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해녀가 되기 위한 훈련 과정을 압축해서 단기간 안에 소화할 예정이다. 또한 신체적 훈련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준비도 요구되는 이 특별한 도전 속에서 그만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이어 세계 칠 대 자연경관 중 하나로 선정된 제주도의 경이로운 풍경까지 소개할 것을 예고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제주의 해녀 문화는 그 독특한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십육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대표 목록에 등재된 바. 이에 송지효가 해녀들의 지혜와 문화, 놀라운 재능을 어떻게 담아낼지 관심이 커지는 가운데 송지효가 아시아 콘텐츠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이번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후문까지 더해져 더욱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다. 송지효는 소속사 넥서스 이엔엠을 통해 한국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세계 무대에 알리는 통로로 함께하게 되어 영광이다. 저의 도전을 통해 조금이나마 더 많은 분들이 한국의 해녀 문화와 K 콘텐츠에 대해 알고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동참하게 됐다. 단순한 해녀 체험을 넘어서 해녀들의 진짜 삶을 배우고 그 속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딥 다이브 코리아, 송지효의 해녀 모험은 이천이십오 년 초 제이티비씨와 비비씨 어스 채널을 통해 아시아 전역에서 방영될 예정이다.